생성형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뭐 요새 뭐 그림도 그리고 뭐 영상도 만들고 하지 않습니까? 네.
최근에 기억나는 에피소드 하나가 그 추성훈님 유튜브가 있어요. 어. 그분의 영상 끝마다에 항상 노래가 나오는데 영상과 굉장히 관련 있는 노래가 항상 나오는 거예요.
매칭이 잘 되는 느낌의 음악이
아, 이런 노래를 영상 어떻게 찾았나 라고 생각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제작진 분들이 그거를 노래를 생성하는 에이아이를 넣어서 이제 만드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정말 잘 어울리는 거예요.
노래까지 작곡하고 작사하고 심지어 에이아이 보컬이 부르기까지 하니까.
사실 생성형 에이아이가 만들어낼 수 있는 객체죠. 이미지나 텍스트뿐만 아니라 정말 다양한 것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분들이 이 생성 에이아이에 대해서 이제 열광을 하고 있는 거라고.
특히나 이거를 전문가가 아니라 아마추어가 이거를 잘해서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로 무언가를 생성해낼 수 있다는 것도 굉장한 장점이고, 이런 걸 도와주는 게 LG 씨엔에스의 기술력 아니겠습니까?
특히 뭐 금융권 같은 경우에는 아주 복잡하잖아요. 고객이 대출을 요청하면은 대출 프로세스가 막 일에서 이십까지 있어요. 그러면은 신입사원은 일에서 이십까지 다 기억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럼 그럴 때 이제 저희 이제 챗봇 서비스 저희가 많이 이제 금융권하고 하고 있는데, 이럴 때 신입사원이 딱 도와줘. 뭐 고객이 무슨 대출을 원해 라고 하면은 기업의 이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딱 정리를 해주는 거죠. 일 번 뭘 하세요? 삼 번 뭐 하세요? 오 번 뭐 하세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마치 신입사원도 경력이 꽤 있는 직원처럼 업무 처리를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경력직 직원이 옆에 붙어서 귓속말 해주듯이.
코칭해 주시죠. 예.
그렇죠.
말씀해주신 텍스트 말고도 저희가 이제 이미지 생성 에이아이 팩이 있습니다. 드래그라는 이름으로 저희가 이미지 생성 에이아이 팩을 만들었는데 어, 예를 들어서 신제품 로봇 청소기를 이제 홍보하는 사진을 찍어야 된다고 하면 이제 저희 이렇게 모인 것처럼 스튜디오도 예전에는 빌렸어야 되고 촬영 장비도 필요하고 이랬었는데 이제 드래그를 활용을 하시면 그거에 맞는 이미지를 딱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모델을 직접 학습을 해서 이 신제품 로봇 청소기가 딱 잘 보이게끔 마케팅 이미지로 쓰일 수 있게끔 생성해주는 그런 에이아이 팩이 있습니다.
아, 뭐가 주인공인지를 인식을 하는군요.
딱 아는 거죠.